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 샤방. 다음 턴에 까야겠다. 다음 턴에. 오케이. 지금 까도 나올 것 같은데? 저격수? 말자 저격수 에반데. <laughs> 진짜 음전자를 먹긴 해야 되긴 하고. 야, 저격수 말자가 예전부터 괜찮았나? <laughs> 내가 다음 턴에 돌렸어야 돼. 아, 너무 바보 같았다. 뭔가 안 나올 것 같았어. 짜라짜라짜라. 아, 이번 판 그게 좀 많네. 솔직히 이게 질리언이 스킬만 계속 쓸 수만 있다면 암살자, 거의 암살자 카운터거든요? 아, 질리언을 해봐? <laughs> 야, 이 새끼 뭔데, 뭔 가고 있는 건데. 얘는 암살자 가는 것 같고. 그래도 좋은 거는 초가스를 빨리 뽑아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다. 아니면은 휴대용 대장간 하나 나오면은 여기에서 그거 하나 넣어도 되는데. 그거 넣어도 되겠다. 그 삼거신의 5돌연변이 해가지고 초가스를 막 키우는 거죠. 근데 사람들이 일단 초가스를 많이 가서 살짝 애매하긴 하지만. 나이스. 아, 얘도 돌연변이를 가네. 와, 나 초가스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. 야, 초반에 이거 나온 거 치고는 야, 하나도 안 나온 거 좀 그렇다, 야. 이거 가지고 갱플이나 할까? <laughs> 거신까지? 너무 이쁜데 이러면? 일단 갱플한테 넣어놓고 이건 기본적으로. 아, 징수의 총 하나 나오면 진짜 깔끔하겠다. 야, 이거는 <laughs> 이제 도대체 뭐선? 오히려 좋나? 제발 누가 좀 잡아줘봐. 안 되니? 와, 잡긴 했다. 못 이기긴 하겠네. 그래도 이걸로도, 나 이걸로도 만족해 솔직히. 한 대만 더. 나이스. 와, 갱플 잘 나오고. 이거는 이거 팔고 갱플까지 넣자 이거는. 아, 레벨업을 안 해도 됐었구나. 지금부터 가두리 양식을 한다? 좋다. 좋다 이거야. 라스트! 어차피 나올 거였구나. 돈 벌어와 갱플아. <laughs> 갱플아. 그렇지 갱플아, 돈 벌어와. 탕, 탕, 탕. 그렇지. 무한으로 쓰는 거라고. 라이가 들어가도 되겠다 그냥 이거는. 거학 들어갈까 거학? <laughs> 돈 벌어오는 거 봐. 아주 좋아요. 와, 제발 징수의 총 나와주세요. 징수의 총 보고 싶어요. 징수의 총. I love 징수. 징수의 총만 나오면은 거의 2원씩 그냥 팍팍팍 벌어오는 거 아니야? 와, 너무 잘 나온다 알리스타 아까부터. 하지만 안 써요. 아이고.
잠깐 가자. 할 수 있어. 그렇지, 할 수 있다니까 우리. <laughs> 아리는 멀리 있잖아 우리. <laughs> 아리 한 대 맞고 빵! 와, 돈 봐라. 한 판에 얼마를 벌어오는 거야 이거. 말다 사주고. 자, 이제부터 돌릴 수 있어. 왔어 왔어. 아리, 오,
내가 징크스다.
왜 너가 나왔지 친구야? 아리야? 아, 이거 카직스를 써야 되냐? 그렇지 그렇지. 갱플아 가자. <laughs> 가둬놨어 친구야 내가. 제발 징수의 총 하나만 나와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게라이스. 오!
내가 징크스다.
명사수요?
왜?
I love you. 야, 다 꺼져 너네. 야, 우와, 야, 징크스 그냥 <laughs> 나 뭐야 이거. 징크스 그냥 이성이 그냥 팍 나와버렸는데? 아니, 뒤집개가 하나가 더 나오면은 너무나도. 와, 명사수 미쳤어. 야, 명사수 미쳤어. <laughs> 턱턱턱. <laughs> 거기다 징크스 이성. 야, 못 막지 이거는. 그래, 이게 게임이지. 너무 재밌잖아. 라위랑 루란 넣자. 조금이라도. 갱플이 하나도 안 나온다. 큰일났다. 여기까지 다 팔자. 야, 가자. 그렇지. 징크스가 이거 딱 이걸로 반각해주고 갱플이 그 반각한 거를 쏴서 죽여주는, 없애주는 그런 느낌인 거죠. <laughs> 너무 좋다. 그렇지. 이제부터 좀 나오겠다. 아, 카이사! 아, 카이사! 아, 나 카이사 굳이 써야 되냐? 생각을 해보니까? 생각을 해봐. 우리가 카이사를 써야 돼. 말자를 빼야 된단 말이죠. 근데 말자를 빼는 게 맞네. 이거 나오는 꼬라지 보니까 맞네. 이거는 징크스 빨리 궁 쓰라고 여기 넣어줍시다. 아니, 이거 이상한데? 뭐야 이거. 나 누가 보면 나 구렙인 줄 알겠어. 야, 누가 보면 나 구렙인 줄 알겠는데 진짜? 야, 이거 너무 다 뚫렸다. 근데도? <laughs> 우리가 너무 세죠? <laughs> 너무 세죠? 야, 한 판에 얼마나 벌리는 거야 이거? 너무 행복한 판인데? 아, 갱플아. 아, 나 이러지 말자 우리. 그렇지, 갱플아. 너 삼성만 나오면 바로 고야. KG이래. <laughs> 사쌍발까진 필요 없겠다 사실. 그렇지. 야, 저거 뚫리면 안 돼요. 그렇죠, 뚫리면 안 됩니다. 뚫려도 상관없어요 이제는. <laughs> 야, 튕겨가지고 죽는 거 봐. 야, 탄팔에 얼마를 버는 거야 이거? 미쳤다 갱플. 명사수까지 나와버려가지고.
아, 이러면은 징크스한테 저걸 괜히 넣어줬네. 주지 말걸. 밤의 끝자락이랑 좋은 아이템 있는데. 아니, 나 징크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? 이거 구렙 아닙니다 여러분들. 그냥 얘한테 주자. 갱플 하나만 더 나오자. 다음 턴에 오케이. 일단 삼성은 예약은 됐고. 그렇지 그렇지. 아, 반각 너무 잘 되고. 반각. 그렇지 또. 그렇지 갱플아 가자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안 돼요 안 돼요. 돼요 돼요. 되는 것 같다 느낌이. 이런 씨. 좋아. 자, 이제는 달라졌어요. <laughs> 이제는 조금 많이 달라졌습니다. 왜냐, 삼성이 됐거든. 그렇지, 700씩 뜨는데 계속해서 튕기는 데미지를 쏘니까 답이 없지. <laughs> 오, 돈 벌리는 거 봐. 너무 재밌는데? 야, 명사수가 답이었다. 명사수 너무 좋다. 가자. 코르키까지 너무 이쁘고요. 징크스한테 밤끝을 안 준 게 너무 후회가 되네. 괜찮아요. 오케이 오케이 반각. 아, 이거 뭐지? 이거 반각하는 이거 라위 넣어놓는 거 너무 판단 좋았다. 라위 안 넣어놨으면 이거 <laughs> 얘도 못 잡았을 것 같아 잘하면. 좋아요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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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나이스. <laughs> 안돼. 털 터지진 않았다. 좋았어. 통통 다 튕겨. <laughs> 죽어버렸? 카이사 아, 필요 없고. 야, 삼성을 찍을 걸 그랬다. 이 정도로 여유 있는 거면. <clears throat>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이게 스킬을 자주 쓰는데 이거 뽕맛을 못 덤비지. 이거는 어떻게 버텨. 오, 버티네? 못 버티네. <laughs> 아, 이렇게 되면은 그냥 꺼내면 되지 뭐. 일단 이렇게 썼다가, 아, 이거 안 좋은데? 어쩔 수 없다 이거. 어쩔 수 없어 이거. 아, 마지막에 침묵의 장막이 딱 나오냐. 근데 뭐 이기면은 뭐 장땡이긴 해요. 아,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걸로? 근데 그나저나? 큰일 났다. 아, 야, 마지막에 저게 나와버려가지고, 아, 씨. 살짝 답 없네. 이거 하나는 이걸로 갈까?
아, 못 봤다. 가자. 그렇지, 그렇지. 계속 쏴, 계속 쏴. 쏴, 죽여, 죽여, 죽여. <laughs> 요 친구 왜 나 안 보고 있었니, 근데? 귀여운 친구? 친구야, 나 왜 안 보고 있었어? 죽어버려! 우후! <laughs> 자, 여러분들. 자, 오늘 무한 명사수 갱플랭크 삼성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너무 재밌네요. 하여튼 요거 하세요, 따봉.
Baby, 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